아기문어 뱃속에서 근데 일, 이 일, 삼 일, 사 일, 오 일, 육 일 기다렸어요. 근데 아기문어 나왔어요. 근데 알이 아니었어요. 알이 아니라 뱃속에서 알 낳지 않았어요. 근데 너무 재밌게도 아기란가요 뭐야. 내 이문어는 계속 얘 아기를 따라왔어요. 근데 아기를 위에 놔두고 계속 따라서 위에 놔두고 다녔어요. 근데 왜냐면은 네 섬으로 가가지고 뭐예요? 문어가 너무 친해서 계속 계속 엄마 보고 있어요. 근데 오늘 나는 너무 좋은데 문어가 계속 계속 나를 빨고 있어요. 근데 근데 문어가 엄마랑 헤어졌다고 그러는데 엄마가 너무 좋아. 엄마만 따라다녔대요. 내가 문어와 함께 있는데 엄마와 함께 있는데 엄마는 너무 별로 좋- 엄마가 계속 왔는데 엄마는 너무 너무 엄마가 좋아서 그래서 계속 같이 있었대요. 끝.